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영여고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고요. 매년 여수 국가유산 야행에 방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뭐 하려고 왔죠?
오늘은 야행에서 진행될 프로그램들을 미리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체험은 여수의 아름다운 밤을 밝혀줄 야행 하바리움 만들기와 진남관 단청을 활용한 부채 꾸미기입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직접 체험해보니까 어때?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간단한데 결과물도 예뻐서 여름에 더울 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 너는 어때?
일단 하바리움 자체가 예쁘기도 하고 장식용으로 두기에도 좋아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다양한 체험들이 준비돼 있으니까 7월 25일부터 26일까지 진행되는 여수 국가유산 야행 오셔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